3레인 한은재 경기 부일, 4레인 강지원 서울 KBS스포츠, 5레인 한요빈 인천 명현, 6레인 양디커 경기 부일.
자, 출발했습니다.
여자 중학부 자유형 200m 결승입니다. 우리 한효빈 선수, 올해는 한효빈 선수 메달 꼭 따자고 마라탕 사준다고 하네요. 이모가 응원한다고 하니까 우리 좋은 경기 결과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마라탕 드셨으면 좋겠어요.
네. 가장 먼저 30초 83으로 강지원 선수 턴했습니다.
네. 자, 한효빈 메달 따겠습니다. 마라탕 사주셔야 되겠네요. 잘 가고 있어요. 네.
그렇죠. 우리 한은재 선수도 앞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양디커 선수 끝까지 최선을 다해주고 있고요. 사실 순위도 중요하지만 기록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네.
네. 좋은 기록과 좋은 메달을 가져가는 게 참 좋긴 한데 이번에 선수들은 메달 색보다는 좋은 기록으로 가져갔으면 좋겠네요.
네. 네.
아, 네, 우리 한효빈 선수 힘내고 있습니다.
자, 네. 지금, 네. 자, 금이면은 마라탕보다 좋은 거, 더 좋은 거 해줘야 되지 않나 싶은데요.
<laughs>
소 한 마리는 잡아야 되지 않나요?
그렇죠. 아, 마라탕 10그릇을 간다.
네. 한 달 치네요. 네.
네.
네, 지금, 네, 1등 턴 했습니다.
네, 1분 40초 39의 기록으로 한효빈 선수 가장 먼저 턴했습니다.
네. 네. 메달 따오려 했는데 금 가져가면은 이제 이야기가 달라지죠.
그렇죠.
네.
자, 우리 힘내고 있고요. 우리 강지원 선수 그리고 한은재 선수, 한은재 선수 마지막 힘내고 있습니다. 강지원 선수 자리 지켜야죠.
아, 네, 좋아요.
네, 네, 놓치면 안 됩니다. 네, 우리 한효빈 선수.
자, 네. 서로 마주보고 갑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자, 인천 한효빈 마라탕.
힘내야죠. 네, 네.
마라탕. 네.
2분 16초 02의 기록으로 한효빈 선수 가장 먼저 터치했고요.
네.
우리 강은지 선수와 우리 한은재 선수는 기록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양디커 선수 터치했습니다.
네.
네, 1위는 한효빈 선수, 2위는 강지원 선수, 3위는 한은재 선수입니다. 선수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